예레미야 17장 19절의 10절 말씀으로 지난 월요일과 화요일에 이어서 마지막 시간으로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지난 화요일 새벽 예배 시간에 나눴던 말씀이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도무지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자기를 거짓 선지자로 몰아치고 있었던 이스라엘, 즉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10배의 재앙을 내리게 해달라, 배의 재앙을 내리게 해달라라고 간절히 우리가 기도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그 마음 가운데는 그만큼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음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본문은 바로 이렇게 기도했던 예레미야의 그 간절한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그 응답한 말씀을 우리가 19절, 20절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싱겁고 너무나도 약한 하나님의 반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분노와 진노에 비해서 너무나도 간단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고 응답의 말씀인 것을 보게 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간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이스라엘이 안식일만 잘 지키면 벌을 내지 않겠다, 안식일만 잘 지키면 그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생각해 하셔야 될 게, 안식일이라면 지금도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잘 지키는 것이 안식일이라는 것이죠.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안식일을 잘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안식일을 안 지킨 사람들이 아니죠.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늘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그들이 예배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늘 성경을 통하여 깨닫고 말씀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상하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진노 중이었다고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어느 정도 진노였느냐? 예레미야 15장 17절에 보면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러 혼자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심히 커서 그 분노가 예레미야까지 채우게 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분노가 굉장히 컸다라는 것이죠. 쉽게 넘어갈 분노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예레미야 16장 18절에 보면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배나 갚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악과 죄를 내가 먼저 갚을 것이다. 먼저 내가 그들을 심판하고 나서 먼저 생각해보자. 뭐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진노가 극에 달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지금 예레미야의 분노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이나 하나님의 마음이나 이스라엘에 대한 진노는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예레미야보다 크면 컸지 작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긍휼이 너무 커서 심판의 기준과 조건을 대폭 완화시킨 것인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 심판으로 말미암아 한마디로 감형하게 한 것인가? 물론 하나님은 광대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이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넓고 깊고 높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놓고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할 때 그가 기도했던 것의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광대하신 긍휼이었습니다. 민수기 14장 19절에 보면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 하나님의 광대한 긍휼을 따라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애굽에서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위하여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바탕으로 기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광대한 긍휼과 사랑을 자비를 바탕으로 예레미야 17장 13절에도 말씀하죠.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난 자는 흙의 기록이 되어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라. 즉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최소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정말 최소한의 증거를 보이라는 뜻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가장 기본되고 가장 쉬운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신다는 건 그만큼 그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에서부터 무너졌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식일을 잘 지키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과는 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본문 21절 말씀을 화면과 함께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하나님은 단순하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지 말라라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주일을 지키는 일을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으로 국한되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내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당에 앉아서 이 자리에 앉아서 끝까지 앉아서 끝나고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예배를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느냐 보러 가느냐, 바로 그 차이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겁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이들이 안식일을 안 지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고 그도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와 그들의 기도를 받지 아니하시고 듣지 아니하셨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는 목적이 하나님의 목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하게 예배 준수로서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외형적인 모습으로 아 그래 내가 지켰으니 끝났다, 이것이 아니죠. 이번 한 주에 오병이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오병이어 동안 내가 5일 동안 예배 드렸으니 2월 달 하나님께서 나를 큰 복을 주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지켰으니, 내가 이것을 했으니, 내가 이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드렸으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모든 예배와 모든 헌신과 모든 것의 목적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22절 말씀을 우리 화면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초대 우리 교회, 우리 한국 교회에서 주일날 외식도 하지 말고 돈도 쓰지 말고 멀리 가지도 말고 그냥 주일을 거룩하게 주일만 잘 지켜라, 예배만 드려라 라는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문자적으로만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이 말 한마디로 인해서 그냥 한마디로 교회에 그냥 가둬버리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이 뜻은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강조하죠. 문맥을 봐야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오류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근데 더 이상한 건 돈도 쓰지 말고 그냥 외식도 하지 말고 멀리 가지도 말라고 하면서 저기 멀리에서 교회에서 사는 사람이 본인이 교회로 오게 되면 그것을 또 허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뒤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 말씀 근거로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초점이 어딨냐를 봐야죠. 이 말씀의 초점이 어떤 일을 하지 말고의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의 초점이 어디 있느냐? 짐에 있습니다. 짐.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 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면서 강조하는 것이 이 짐이라는 것이죠. 본문 22절과 본문 24절과 본문 27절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짐입니다. 짐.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일을 예배해 드리는데 그 문제가 뭐냐? 짐을 가지고 왔다라는, 짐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짐이 무엇이냐? 안식일에 짐을 지고라는 말은 한마디로 상거래를 했다라는 겁니다. 상거래. 장사한 물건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즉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외식도 하지 말고 돈도 쓰지 말고 어디 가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장사하지 말라는 겁니다. 상거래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이 무엇이냐? 장사하지 말고 상거래하지 말라는 뜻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제일 첫 번째 하신 것이 성전을 정화하셨죠. 성전을 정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에서 거기서 매매를 했습니다. 거기서 돈을 벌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기서 예배의 이름으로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게 된 것이죠. 장사하지 말라는 것은 바로 자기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목적이 하나님이 돼야지 예배하는 목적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주일에 장사만 하지 않아도 심판은 면제해 주겠다는 것이죠. 안식일에 상거래하지 않으면 심판을 면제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어떻게 했습니까? 비둘기도 팔았고 양도 팔았고 또 환전도 하게 되고 거기서 그랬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자는 목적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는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목적이 주가 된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번에 예배하러 가서 돈을 좀 벌어야겠구나, 내가 예배하러 가가지고 내가 좀 뭔가를 이익을 추구해야겠구나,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본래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안식일을 지키는 목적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죄를 씻음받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목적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목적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일석이조를 말처럼 예배도 드리고 돈도 벌고 그 목적이 되고야 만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드리는 목적이 무엇이냐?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 목적은 하나님이 돼야 되고 예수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내 사업을 위하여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교회 다니다 보면, 아, 내가 이 사업을 하니까 교회에서 뭔가 이거 했을 때 내 사업체를 이용해 주겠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이죠. 거기서 병들기 시작하는 것이고 거기서 무너지기 시작하고 거기서 부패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험이 거기서 가려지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사업을 하게 되면 거기에 관계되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십니다. 교회에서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바람직한 거예요. 왜냐? 목적이 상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나오는 목적이 결혼할 사람을 찾는 목적으로 나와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적이 돼야지 내가 결혼할 목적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기의 직업을 위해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죠. 거기에 누가 있으니까, 거기에 어떠한 사람이 있어요. 영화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거기에 부장이 있고 거기에 사장이 다니고 거기에 뭐 상무가 다니고 거래처 사람이 다니니까 거기에 나가서 다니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상거래하지 말라, 짐을 들고 들어오지 말라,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점점 하나님 중심의 안식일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아닌 자기 중심의 안식일, 자기 중심의 예배로 바뀌는 것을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란 무엇입니까? 자기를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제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죄를 다 씻임받는 것이 예배의 목적이죠. 모든 것에 다 거룩하게 하고 성결하게 하는 것이 예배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목적이죠. 예배는 거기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드러나거나 자기의 생각이 나타나거나 자기를 높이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그렇게 되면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고 그 마음에 오직 세상적인 물질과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닌 물질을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중심에 있는 사람은 예수밖에 안 보입니다. 성령 중심에 있는 사람은 성령밖에 안 보입니다. 와, 교회에서는 이것도 해야 됩니다. 저것도 해야 됩니다. 이것도 해야 됩니다. 아니죠. 교회는 복음만 전하면 됩니다. 예수만 믿게 하면 됩니다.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하여, 말씀 안에 있기 위하여 그걸 놓고 기도하고 그걸 놓고 눈물을 흘리고 간구해야 되는 거죠. 다른 것에 신경 쓰고 다른 것에 초점을 맞췄을 때, 역사적으로 봤을 때 교회가 쇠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직 말씀과 기도에 전무했을 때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삶의 개혁의 부흥이 일어나게 되죠. 미국의 아주사거리에 부흥의 운동이 일어났을 때 세상적인 것을 동원하여 교회가 했을 때 일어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회개 운동이 일어났을 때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을 때 세상적인 것 쓰고 구제하고 도와주는 것으로 부흥이 일어난 게 아니라 회개 운동이 일어났을 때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예배란 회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란 내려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란 자기가 죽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물질을 섬기게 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사단은 그것을 이용합니다. 야, 너 교회 나오는 목적이 너의 목적이 돼야지. 네가 잘 돼야지. 성경에 그렇게 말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계속 섭섭이를 가져오게 하고 자기 이익을 구하게 만드는 것이죠. 우상신들은 오직 풍요와 다산을 약속합니다. 따라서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뭉쳐 있어서 심지어 어떻게 했습니까? 예레미야 시대에 자기의 자녀를 우상에게 갖다 바치죠. 무슨 목적으로? 풍요와 다산의 목적으로. 사랑하는 자기의 자녀를 자기의 이익을 목적으로 우상신에게 갖다 바치는 그런 일들이 그 당시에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은 안 일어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자기의 안녕을 위하여 자기 자식을 자기의 뜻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자기의 뜻과 자기의 계획으로. 오직 돈만 주면 모든 것을 신용 가능하다는 약속이 이 세상에 판치는 시대에 교회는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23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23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희한하죠? 예배를 드리는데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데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고. 희한하죠? 예배는 하나님께 엎드린 거죠. Bow down이지 않습니까? 엎드리고 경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주여 내가 어찌하고 엎드리게 되죠. 하나님을 만나면 내 죄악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아버지여 나를 사옵소서, 주여 저여 죄인입니다, 주여 저를 멀리 떠나옵소서, 이게 돼야 되는 것이 당연하죠. 복음 안에 있고 성령 충만에 있느냐, 정말 믿음 안에 있느냐, 나 여기 있습니다 라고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나는 없습니다 라고 이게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내 목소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래도 감사합니다, 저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 엎드리고 엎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강조합니다. 안식일을 안 지킨 것이 아니에요. 예배를 안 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 꼿꼿하게 바로 딱 서게 된 것입니다. 꼿꼿하게 교훈을 받지 않았습니다. 왜? 그 예배가 자기 중심의 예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이 말씀도 역시 안식일 계명을 준행하지 않았다는 단순한 뜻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십자가 앞에서는 엎드려 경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의 모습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높이려는 것이죠. 아, 나는 거룩하다. 나는 거룩하다. 예수 안에 있으면 나는 거룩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나는 잘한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나는 지혜롭다라고 할 수 없죠. 예수 안에 있으면 나는 승리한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못한다. 나는 할 수가 없다. 나는 연약하다. 그래서 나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성령이 필요하오니 성령을 주시고, 그래서 나에게 말씀이 필요하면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래서 나는 기도가 필요하오니 아버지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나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사람이 진짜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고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리면 아주 당당한 모습으로 안식일에 장사하려고 성물을 출입하는 사람입니다. 당당하게 요구하죠. 내가 이걸 해야 됩니다. 왜 이걸 해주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그들의 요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은 종교 계명을 잘 지켰는지 여부가 심판의 기준이 아닙니다. 예배 잘 드렸니 예배 잘 드리지 않으니 이것이 심판의 기준이 아니고, 너 헌금 잘했니 헌금 잘하지 않았니 이것이 심판의 기준도 아니며, 너 열심히 봉사했니 헌신하지 않았니 이것도 심판의 기준이 아닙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가 참 가슴이 아픕니다. 물론 이해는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 내가 천국에 올라가서 야, 너 여태까지 뭐 하다 왔니? 라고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면 나는 부끄러워가지고 더 열심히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이 아픕니다. 복음이 왜곡이 됐거든요. 무슨 뜻인지는 알겠어요. 인간적인 도덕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너 뭐하다 왔니? 라는 그런 질문 자체가 뭡니까? 결국에는 열심히 헌신해라, 열심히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해라, 열심히 하나님께 드려라, 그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에 너 뭐하다 왔니라는 것을 주목을 하지 않습니다. 너 뭐하다 왔니가 아니라 너 나를 믿니 안 믿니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가 죄사함을 받았니 안 받니에 먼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너 뭐하다 왔니가 아닙니다. 너 진짜 예수를 믿니? 너 진짜 지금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지금 영접하고 있느냐? 정말 믿음 안에 있느냐? 말씀 안에 있느냐? 정말 내가 이 삶의 주인인 것을 고백하고 있느냐? 너의 직장의 주인이 누구냐? 너의 사업의 주인이 누구냐? 너의 가정의 주인이 누구냐? 진짜로 나 하나님 야훼인 줄 너는 알고 있느냐? 그것에 대한 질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성경은. 내가 누구냐? 예수가 누구냐? 하나님이 누구냐? 그 하나님을 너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너 뭐하다 왔냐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예수가 누군지 알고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주관자임을 안다면 그 믿음 안에서 강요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헌신하고 헌금 드리고 십조 생활하고 봉사하고 하나님께 나가게 되는 것이죠. 먼저의 목적은 항상 나 뭐하다 왔니가 아니라 내가 진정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있느냐, 내 삶의 주인이 정말 야훼 하나님이냐, 여러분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지난 주일날 오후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나병 환자가 되는 것처럼 늘 자기를 부인하고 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 이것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상을 따르는 자는 물론 여전히 돈을 주인으로 삼아 자기의 목적으로 높이려는 사람을, 또한 그런 목적으로 여호와를 찾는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시겠다는 겁니다. 구약의 성경의 여호와 하나님도 예수 하나님 잘 믿음이 현실적인 복을 주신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현실적 복을 받지 않아도, 전혀 복을 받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의 주인으로 삼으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현실적으로는 신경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는 그 믿음으로 안식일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주인으로 삼는 자는 현실적인 복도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현실적인 복을 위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했더니 내가 구하지 아니하는 현실적인 복이 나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안식일을 진정으로 잘 지키는 사람의 모습이고 예수 중심의 사람의 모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 시간도 깨어있지 않으면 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강조한 것도 사도 바울이 강조한 것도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호흡하는 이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우리의 신앙에 있을 때 그것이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병의 이제 새벽 예배를 마치면서 이 17장 말씀을 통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예레미야 17장 말씀이 전체 예레미야 말씀을 축약한 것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말씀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염려와 걱정에서 내려놓고 모든 질병에서 내려놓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구속한 주만 바라봐서 또한 내 영혼이 은총이 보여 찬양의 가사처럼 그 어디나 하늘나라의 고백이 넘쳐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바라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다 예수를 만나시고 다 성령 충만 받으셔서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가득 넘쳐서 늘 기뻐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현실적 복을 전혀 받지 못하더라도 오직 하나님만 주인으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의 나의 주인이 되면 그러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적인 삶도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질병, 우리의 어려움, 우리의 힘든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붙잡아주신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중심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충만할 수 있도록 늘 예수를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가난한 영을 주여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